안녕하세요, 프랜디홈입니다. 지금 죽백동 현장에 왔고요. 지금 거의 공정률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어요. 영상에서는 이제 목조가 올라간 것만 나왔는데 바로 샤시 달고 지붕공사하고 지금 외관 벽돌 들어갔고요. 지금 이쪽에서 보이는 면은 지금 다 벽돌로 시공되어 있지만 반대편에서는 스타코플렉스로 시공이 됐습니다. 지금 장마가 시작됐거든요. 장마가 시작돼서 오늘 현장에서는 작업이 없어서 오늘 촬영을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그때 목조만 올라갔을 때하고는 조금 분위기가 다르죠. 지금 조명까지, 외부 조명까지 설치돼 있고 아마 씨씨티비 선이 저렇게 남아있, 이렇게 지금 남아있고요. 샤시가 다 올라갔어요. 샤시도 다 들어갔고 지금 보이는 샤시가 거실에서 볼 수 있는, 거실에서 이제 밖을 보는 창문인데 이제 밖으로 나올 수도 있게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지금 특이점이라고 했던 이 공간이죠. 외부 공간인데 여기다가 폴딩 도어를 설치해서 작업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든 공간입니다. 도로보다는 단이 높고 여기도 다 마감이 들어가야 되겠죠. 마감이 들어갈 거고 쭉 둘러쓰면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자재가 써 있는데 화단이 들어갈 거고요. 문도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주차장 쪽은 아직 안 됐어요. 주차장 쪽은 안 됐고 이쪽 벽면은 스타코플렉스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지금 아마 마루 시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 거예요. 자, 들어오면 이쪽은 창고 공간이겠죠? 창고 공간이고 생각보다 크죠? 창고 공간이. 그리고 여기가 거실이고, 아니, 복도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현관. 들어와서 바로 계단이 있고요. 마루 시공은 돼 있는데 기스나지 말라고 보호제를 다 놨고, 여기가 guest room, guest room이고요. Guest room도 충분히 여기 벽걸이 에어컨 설치할 수 있게 빼놨고, 이 창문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간접 조명이 들어오겠죠? 아, 지금 불이 안 들어오네요. 뭐 보일러 설치돼 있고, 들어가서 여기는 이제 화장실, 화장실이고요. 화장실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명이 없는데 중정이 있기 때문에 빛이 쫙 들어오죠. 여기 중정이고, 중정이 들어가는 문은 역시 이 문밖에 없죠. 중정을 이렇게 열면 네, 높이가 지금 엄청 낮은데 여기는 이제 쌓아서 올려야 되고, 지붕이 중정에도 보시면 이 앞부분은 지붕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빛이 다 들어오는 것도 좋지만 아예 뻥 뚫려 있는 것보다 이제 아주 조금 처마가 있어서 저게 좀 젖지 않게, 비가 들이치지 않게 저 창문 쪽으로 이렇게 해놓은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중정 조명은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조명이 두 개가 설치가 돼 있네요. 엘이디로. 그리고 환기 때문에 지금 문 열어놓는 거예요. 어, 나무 데크가 돼 있고 컨트롤로. 자, 여기가 거실인데 거실의 창문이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잖아요. 어, 채광창이죠. 채광창이 설치가 돼 있고, 이쪽 벽면은 대리석으로, 대리석으로 돼 있고, 에어컨 역시 빠져 있고, 에어컨을 벽걸이 안 하고 아마 스탠딩으로 건축주분이 하신 것 같고, 여기 또 채광창이 또 있고, 열리는 문이 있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 되겠죠. 여기 주방이에요. 이 부분이 주방이고 아직 주방 설비는 들어오지 않았어요. 여기 이제 들어가면 다용도실. 다용도실이 큰 편이에요. 다른 집들보다. 어, 이게 카메라에 다 안 담기지만 다른 집보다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좀 넓은 편이고, 지금 보일러로 가동을 해놨어요. 이유는 안에 이제 본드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마르고 시멘 바닥도 좀 잘 마르라고 보일러는 지금 가동을 해놓은 상태고요. 여기서 보시면 거실이 충분히 넓죠. 물론 일 층이고 단이 조금 높다고 해도 밖에서 보이기 때문에 블라인드는 설치해야 될 겁니다. 뭐 필름을 시공해도 되고, 이거는 예비 건축주분들이 어 우리 집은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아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고 안에선 밖이 잘 보이는 필름을 붙이고 싶다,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필름 붙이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요즘에 뭐 필름을 붙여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계단에 가기 전에 계단 밑에 역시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들어가서 안방인데, 안방이 딱 보시면 그렇게 크지 않죠? 안방에서는 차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될 예정이고, 안방에서 보면 창문이 많진 않아요. 저 현관문을 이제 안방 문을 만약 닫는다고 하면 중정에서 이제 밖을 바라볼 수 있고요. 여기 창문. 그래서 창문은 두 개밖에 없지만 지금 보면 중정을 통해서 지금 보이는 저쪽이 작업실이거든요. 작업실을 통해서 또 밖을 볼 수 있으니까 실제로 채광은 그렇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채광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이쪽이 이제 이 방의 메인이죠. 어떻게 보면 안방의 메인인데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엄청 커요. 드레스룸은 지금 창문이 하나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그다음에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지금 불도 안 켜졌고 어떤 물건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완공하면서 다시 촬영을 하겠지만, 드레스룸은 거의 진짜 작은 방, 웬만한 작은 방 크기라고 보실 수도 있을 정도로 커요. 그리고 욕조가 있는 화장실. 화장실은 크진 않은데 뭐 욕조도 있고 뭐 수납장도 있고, 그래서 중정에 이제 보이는 창문이 하나 있는 거죠. 이렇게 안방 화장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걸어서 나가면 계단이 있는데요. 이제 계단도 보면 어, 이렇게 책장같이 수납을 할 수 있게 넣어놨고요. 어, 그때 남 실장님이 얘기했지만 이런 수납 공간을 만드는 공간은 이제 보온이 되지 않는 공간에만 저런 걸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이렇게 쭉 올라오면 이 층 창에서 중정 보이고요. 이 문은 열리지 않아요. 열리지 않고, 여기서도 지금 보이는 공간, 빈 공간 있잖아요. 저 이 빈 공간. 아마 빈 땅이기 때문에 건물이 올라갈 텐데 그래도 크게 답답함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 층고가 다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들어가서 바로 화장실 보이고, 공용 화장실이죠. 이 층 공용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작은 방, 에어컨 있고 창문은 하나지만 역시 창문에서 이렇게 보면 답답함 없다는 거, 답답함 없고, 다시 어, 문에 창도 냈네요. 문에 창도 내고 이쪽에도 문에 창을 냈네요. 그리고 이쪽은 문이 이제 열리는 문, 열리는 문으로 통해서 어, 문 여니까 바로 바람이 시원하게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중정이 이렇게 밑에 보이고, 그리고 이 문이 있고, 저 문은 안 열려요. 만약에 어, 설계 때 말씀드렸겠지만 이 문을 열고 싶다 그랬으면 처음부터 설계에 반영을 했, 해야 돼요. 이건 바꿀 수는 없고, 채광은 충분히 좋고 높이도 낮아서 밖이 잘 보이고 블라인드는 설치할 예정이고, 음, 이 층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에어컨 벽걸이로 들어가고, 이 방이 이 방보다는 더 커요. 그러니까 바로 정면 화장실 기준으로 오른쪽 방이 훨씬 크고 왼쪽 방이 조금 작습니다. 이 층까지 이렇게 리뷰를 했고요. 보시면 기본적인 조명이나 뭐 이런 것들은 설치가 다 된 거고, 바닥 마루 시공이 남아 있어요. 마루 시공이 남아 있고, 나머지 부분들을 이제 보시는데, 이제 지금 안쪽에서 바라보면 여기가 그러니까 작업실이라 그랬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열리고, 어, 바닥은 조금 더 올라올 예정입니다. 지금 밑에 단이 있죠? 여기 단까지 올라올 예정이고, 그래도 조금 올라가는데 계단 같은 게 한 단 정도 필요할 수 있겠죠? 한 단 정도 필요할 수 있고, 문 잠글 수 있고, 이 문도 따로 열쇠가 있나요? 바, 밖에 도로에서? 어, 열쇠가 있네요. 열쇠가 있어서 이쪽으로도 출입이 가능하게, 폴딩도어가 열, 그냥 열린다면 여기서도 이렇게 출입이 가능한 그런 도어네요. 아무래도 외부랑 연결돼 있다 보니까 아마 여기는 어떻게 되는지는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거의 화이트하고 우드 소재가 있고, 어, 이게 포인트 같아요. 이 중정을 표시하는 이 벽이 포인트 같고, 현실적으로 집을 봤을 때 지금 보일러를 떼어내서 덥긴 한데 공간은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공간 충분하다고 생각되고, 나가서 어, 바라봤을 때 바라봤을 때 저쪽 주차장 쪽으로는 공간이 이격이 그렇게 많지, 많이 없었는데 이쪽, 이쪽 공간에는 생각보다 공간이 많이 떨어져 있죠. 공간이 많이 떨어져 있고, 어, 수도도 빼놨고, 여기 밑에도 이제 작업해서 단을 이제 처리를 해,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실외기가 설치될 예정인데, 실외기가, 실외기가 공간이 어느 정도 떨어져 있어야, 어, 효율이 많이 나오거든요, 에어컨은. 그래서 아마 저쪽, 아까 주차장 쪽 라인보다는 이쪽으로 실외기를 놔둔 것 같습니다. 한 칠월 첫째 주? 둘째 주면 완공이 마무리 될 것 같고요. 지금 공정이 거의 다 완료됐고 아마 다음에는 아마 완공했을 때 촬영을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 건축주 인터뷰도 어, 요청을 해보고 인터뷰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